예, 드디어 4편 채권 각론에 들어갑니다. 채권 각론은 법률 행위에 의한 채권 발생 원인인 계약, 그 다음에 법률 규정에 의한 채권 발생 원인인 사무관리, 부당이득, 불법행위, 요 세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계약법은 계약 총론과 계약 각론으로 또 나뉘고요. 계약 각론에서는 민법상 전형 계약인 15개의 계약을 하나하나 살펴보는 겁니다. 이 계약법은 물권법과 달리 계약 자유의 원칙이 적용됩니다. 물권은 물권 법정주의, 함부로 물권을 임의로 창설하거나 그 내용을 바꿀 수 없습니다. 근데 계약은 계약 자유의 원칙이 적용됩니다. 마음껏 당사자가 다양한 형태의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권은 민법에 이렇게 8개가 딱 정해져 있는데 계약은 그렇게 한정할 수는 없습니다. 즉 계약에 15개 전형 계약이 있긴 한데 그거는 하나의 샘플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권은 샘플이 아니라 이게 다입니다. 이걸 꼭 지켜야 되고요. 근데 민법상 계약은 그냥 예를 들고 있는 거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15개를 배우는 게 딱 엄격하게 볼 필요는 없어요. 이 이외에도 수많은 계약을 마음껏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다. 물권법과 채권법의 세계관이 그렇게 다릅니다. 그래서 계약 각론에 있는 15개 계약은 필요한 범위에서만 살펴볼 거고 주로 계약 총론에서 중요한 쟁점을 다루게 됩니다. 계약법, 계약 총론 첫 번째 계약의 성립을 오늘 배워보겠습니다. 요 계약이란 말이 그냥 합의라는 뜻입니다. 약속, 합의. 그걸 이제 법률적으로 표현하면 계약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법률적 의미 있는 합의를 계약이라고 한다. 그래서 실제 용어도 섞어서 합니다. 합의라고 했다, 약속이라 했다, 계약이라고 했다가 섞어서 사용합니다. 계약이란 당사자의 자유의사에 의한 법적 의미를 가진 합의를 말한다. 계약은 당사자가 일치, 주관적 합치라고 합니다. 나는 A를 향해 계약하고 A는 B를 향해 계약하고 그런 게 아니라 서로 교차해서 일치해야 돼요. 그 주관적 합치. 내용도 맞아야 되죠. 그것을 객관적 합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관적, 객관적으로 일치가 되는 것, 그것을 계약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채권 발생 원인이다. 왜 채권을 발생하느냐? 합의란 게 뭐예요? 약속. 약속하면 어떻게 돼요? 뭔가를 나중에 한다는 거죠. 약속 자체가 자, 나중에 우리 이거 꼭 하자. 그게 약속이잖아요. 그러니까 약속은 필연적으로 미래에 어떤 행위 의무를 남깁니다. 채권이 행위 청구권이잖아요. 그리고 약속을 하면 행위 청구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합의가 채권 발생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약속 자체는 당사자의 의사표시로 하죠. 그래서 법률행위가 되는 거예요. 법률행위는 법률 요건이죠. 그래서 법률행위에 의한 채권 발생 원인을 계약이라고 한다. 그래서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계약의 본질적 내용에 합의가 없으면 이건 계약은 아니에요. 계약은 명시적이든 묵시적이든 합의가 있으면 되는 겁니다. 반대로 합의가 없으면, 합의의 주요 내용이 일치하지 않으면 그건 계약이 안 된 겁니다. 누구하고 계약할지 어떤 내용을 할지는 다 계약자의 원칙 범위에 있어요. 국가가 간섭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계약의 종류도 제한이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합의를 하고 있죠. 다만 계약은 법률행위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미 했기 때문에 여기서 하지 않는 게 있어요. 계약은 법률행위죠. 법률행위는 성립요건으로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가 있고, 그것이 유효하기 위해서는 주체의 능력과 목적의 적법성, 의사표시의 무하자, 이게 갖춰져야 됩니다. 이미 이거를 했기 때문에 이 채권법에선 다시 이걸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은 요 계약이 이런 요건이 있어야 된다는 건 기본적으로 갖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계약자유의 원칙이 있지만 이 자체가 요 제한을 받습니다. 특히 그 목적, 계약의 목적이 반사회 질서 행위가 아니어야 되고 폭리 행위가 아니어야 됩니다. 자유의 한계가 되는 거죠. 요 계약에 대한 법원의 정의입니다. 자, 약속. 약속은 지켜져야 된다. 예, 근대 민법의 아주 중요한 철학입니다. 여기 약속은 이제 계약이죠. 계약 체결은 자유입니다. 그렇지만 자유에 대한 책임도 있습니다. 근대 민법이 자유 시민 사상을 바탕으로 등장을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자유에 대한 요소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사람은 평등하다. 그래서 민법은 평등한 당사자 사이에서 적용된다고 했죠. 한쪽이 상인이다 이러면은 완전 동일한 당사자는 아니니까 상법으로 빼고, 또 약자가 있다 그러면 강행 규정으로 자유를 제한하기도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자유평등 사상이 녹아 있어요. 근데 그게 동전의 양면이죠. 자유를 준 만큼 그 자유 의사대로 한 걸 스스로 뒤집을 수 없는, 즉 책임도 따릅니다. 그 자유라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죠. 그래서 근대 민법이 현대로 오면서 조금씩 수정이 됐고, 그게 민법 안에서는 강행 규정으로 또는 특별법으로 빠져나가기도 한다. 이런 설명을 드린 적이 있죠. 자, 일단 지금 원칙을 배우는 거니까 약속을 하면 지켜야 된다. 일단 계약을 하면 그 계약에서는 책임과 의무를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약속을 하면 약속 이후에는 구속의 영역이 되는 거예요. 약속하는 단계까지 이게 자유로운 겁니다. 왜냐하면 이 약속이란 건 상대방이 있잖아요. 자유의사로 해놓고 나 이거 취소할래, 해제할래, 이게 허용되면 상대방의 자유 권리에 심각한 피해를 주죠. 그건 안 되는 겁니다. 혼자서 자유를 누리는 건 모르겠지만 상대방이 있을 때는 그 상대방과 합의한 거는 지켜야 돼요.
그래서 한번 계약하면 웬만해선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계약은 조심해서 해야 되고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만약 당사자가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계약 위반하면 그 약속 이행을 위해 당사자는 국가의 강제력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예, 계약의 구속력은 이제 국가 차원에서 지원이 돼요. 여기 제가 민사집행법을 하나 가져왔는데, 그 국가는 강제 이행을 위해서 집이나 창고 막 이런데 문을 따고 들어가는 권한까지 줘요. 이때 저항을 받으면 집행관은 경찰, 국군의 원조까지 받을 수 있어요. 강제 집행할 때 경찰, 국군도 동원할 수 있는 게 이 집행관의 권한입니다. 이 당사자가 한 계약의 구속력에 따라오는 힘인 거예요. 항상 계약은 조심해야 됩니다. 계약서 잘 써야 되고요. 근데 가장 일반인들이 소홀하는 게 계약서 쓰는 거예요. 민사소송의 상당 부분은 이 계약 때문에 발생하는 거예요. 계약 신중하게 하고 계약서 잘 써도 수많은 소송을 피할 수가 있어요. 법이 왜 이렇게 부당하나? 법이 왜 안 도와주냐? 법은 계약을 신중하게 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계약을 소홀하게 하고 나중에 왜 법이 안 도와주냐, 이런 현상이 반복되고 있어요. 이렇듯 계약은 자유지만 일단 계약이 성립하면 벗어날 수 없다. 제가 없다라고 단정하고 있는 건 그만큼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계약 전후로 자유의사의 영역과 구속의 영역으로 달라진다. 그래서 계약 성립 시점은 매우 중요하다. 계약이 언제 성립됐는지에 따라 이전과 이후는 전혀 다른 세상이다. 계약이 성립됐는지 안 됐는지, 됐으면 언제 됐는지에 따라서 미치는 영향은 어마어마합니다. 그게 다행히 소송으로 번지지 않아서, 법률 분쟁화 되지 않아서 모르고 넘어갈 수는 있어요. 그거는 다행이죠. 그런데 모든 경우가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어디서든 분쟁이 날 수 있어요. 그때는 이런 시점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삶을 좌우할 수 있어요. 특히 이 공부하는 수험생 여러분은 계약이 성립됐는지 여부, 성립됐으면 언제 됐는지 이걸 하나하나 챙기셔야 돼요. 시험 문제가 거기서 나옵니다. 이 계약 성립 시점, 이 시점이 법률 효과가 난 시점이죠. 채권의 발생, 법률 효과가 난 시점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이 전까지 없던 권리가 이때부터 생기는 거. 이렇게 법률 효과 나는 지점 지점마다 여러분은 신경을 바짝 쓰셔야 돼요. 민법은 결국 이 법률 효과 추적하는 것밖에 없어요. 계약 체결의 모습, 그러니까 합의가 되는 형태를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청약과 승낙. 한 사람이 내 노트북 10만 원에 살래? 그렇게 그러면 이제 요게 청약, 먼저 제안한 사람, 요게 승낙. 그러면 당사자가 일치하고 내용이 일치하죠. 이러면 계약이 된 겁니다. 또는 교차 청약이라고 하는데 청약과 청약, 우연히 서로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내 노트북 10만 원에 살래라고 청약하는데 얘는 얘대로 이메일을 보내고 있었어요. 네 노트북 10만 원에 사고 싶어. 그럼 내용이 같죠? 당사자도 같고. 이걸 교차 청약이라고 합니다. 어쨌거나 합의가 된 거기 때문에 이것도 계약이 성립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청약 행위라고 돼 있는데, 한 사람은 청약을 했는데 요 사람이 승낙을 말로 한 게 아니라 그냥 행위로 해버리는 거예요. 돈 10만 원만 빌려줄래? 일주일 뒤에 갚을게. 그러니까 B가 그렇게 일을 안 하고 그냥 돈 10만 원을 주는 행위를 하는 거예요. 의사실현에 의한 계약 체결이라고 합니다. 요 세 가지 형태로 계약이 체결, 즉 합의가 이루어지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 각각의 경우에 언제 계약이 체결된 것인가? 합의가 된 시점이겠죠. 청약 청약 볼까요? 똑같은 의사표시가 교차됐어요. 그러면 이 시점이 뭐 하루 이틀 차이가 날 수 있는데 합의가 된 걸 언제 압니까? 예, 서로 상대방 의사표시를 받았을 때 그때 아, 합의가 됐구나 이렇게 인지하게 되죠. 이쪽 청약이 먼저 갈 수도 있고 이쪽 청약이 먼저 갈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두 번째 청약이 상대방에게 도달하면 양 청약이 당사자한테 간 거죠. 그래서 이 교차 청약은 양 청약이 상대방에 도달, 구체적으로 말하면 두 번째 청약이 상대방에게 도달한 그 시점에 법률 효과가 납니다. 이 청약 행위는 행위가 있는 시점이죠. 자, 그러면 이제 청약 승낙 이게 언제냐? 요게 이제 단골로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이거 봤어요. 의사표시는 도달주의를 취하는데 발송주의를 취하는 예외가 몇 개 있다. 그러면서 그때 이 계약 체결 시점을 언급을 했습니다. 승낙 발송 시. 계약법에서 승낙 발송 시 계약 체결 효과가 나는 경우를 보게 될 겁니다. 의사표시는 도달주의를 택하지만 예외적으로 발신주의를 택하는 예에 요게 또 들어가는 겁니다. 기억나세요? 이 계약법에서는 앞에 했던 게 계속 연결이 되면서 입체적으로 완성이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기억 안 나시면 계속 앞에 가서 확인하고 오시고 확인하고 오시고 이렇게 해서 입체적으로 연결을 하셔야 돼요. 청약의 구속력, 청약이 하나의 의사표시입니다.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다. 누구든 청약을 할 수는 있는데 편의상 A가 B한테 먼저 어떤 제안을 한다. 내 노트북 10만 원에 사실래요? 이렇게. 이게 이제 청약이죠. 이게 하나의 의사표시입니다. 여섯 번째 테마 법률행위와 의사표시에서 이 의사표시의 일반적인 내용을 한번 했었거든요. 그때도 청약의 구속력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의사표시의 효력은 도달주의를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 청약의 의사표시도 B한테 도달하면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일반적 의사표시는 도달하기 전에는 철회할 수 있어요. 자유롭게. 근데 이 청약의 의사표시는 철회를 할 수가 없어요. 그걸 청약의 구속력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청약이라는 게 승낙을 받기 위한 전제로서 하는 거기 때문에 A로부터 떠난 순간 더 이상 A 것이 아닙니다. 어느 정도 이제 이 책임을 주는 거죠. 마음대로 철회를 못합니다. 그럼 신중하게 해야겠죠. 청약은 A를 떠나면 더 이상 A가 철회하지 못한다. 민법 527조. 계약의 청약은 이를 철회하지 못한다. 특이한 의사표시죠. 여기 이제 청약의 유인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청약은 승낙만 있으면 바로 효력이 발생하는 확정적 의사표시를 말합니다. 내 노트북 10만 원에 살래? 라고 확정적 의사표시. 그래서 승낙만 오면 그냥 계약이 되어버릴 수 있는 정도의 구체성, 확정성을 띱니다. 근데 이 청약이 아니라 청약의 유인, A가 청약을 하는 게 아니라 B로부터 청약을 받고 싶을 때 이 청약이라는 걸 나오게 하는, 발동하게 하는 요 어떤 사전행위, 이게 청약의 유인입니다. 그래서 어떤 의사표시가 청약인지 청약의 유인인지는 조금 그 상황에 따라 잘 판단해야 돼요. 청약의 유인이면 거기에 답을 했다 해서 계약이 성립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청약이다 이러면 승낙만 하면 그냥 바로 법률효과가 바박 나버려요. 계약이 성립했냐 안 했냐는 어마어마한 사건이에요. 자유의 세상에서 구속의 세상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완전 다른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약의 유인이냐 청약이냐 이것도 중요한 겁니다. 상대방의 의사표시에 따라서 다른 세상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그 차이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대형마트 진열대에 상품을 진열해 놓은 것이 청약인가? 확정적으로 네가 이거 고르기만 하면 계약이 성립해. 근데 실제로는 안 그렇죠. 골라서 담았다가 다시 내려놨다가 그러다가 최종적으로 고른 거를 계산대로 가져가서 계산대 위에 이렇게 올려놓죠. 진열대 있는 걸 내린다고 계약이 체결되는 게 아니라 내가 계산대 위에 올려놓는 순간 그때 내가 청약을 한 거죠. 이거 살게요. 내가 청약을 하게 되는 겁니다. 진열대에 진열되어 있는 것은 내가 청약할 수 있게 청약에 유인을 한 거고요. 아파트 분양 광고도 그렇습니다. 분양 광고 자체가 청약으로 보면 이걸 보고 내가 모델하우스 방문하면 그게 승낙이 될 수도 있죠. 분양 광고 자체는 청약의 유인이 됩니다. 내가 가서 이것저것 상담도 하고 살펴보고 구체적으로 그럼 저 이거 계약할게요. 그러면 청약이 되고 분양회사에서 동의하면 계약이 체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청약과 청약의 유인은 구체적이고 확정적 의사로 승낙만 하면 즉시 합의가 되느냐, 이걸로 판단합니다. 승낙 적격 안에 도달 못한 청약의 운명. 내 노트북 10만 원에 살래? 만약에 마음에 있으면 일주일 안에 답 줘.
라고 이제 일주일을 부여한다. 그럼 요 이제 승낙을 받기 위한 요 기간, 요걸 승낙 적격이라고 해요. 이 청약이 있으면 B가 무한한 시간 동안 언제든 승낙하면 계약이 체결된다. 법률 효과가 발생한다. 그건 너무 불안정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 청약에는 이 승낙 적격이라는 게 따라옵니다. 명시적으로 정해서 줄 수도 있고 명시적이지 않을 때는 여러 가지 해석에 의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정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승낙 적격 안에 도달 못한 청약이 뭐냐면 일주일 지났는데 승낙 받지 못한 경우, 그때 이 청약은 어떻게 되느냐 그겁니다. 효력을 잃는다. 예, 그 청약은 없던 게 돼요. 일주일이 지났는데 승낙을 못 받았다. 그럼 이 청약 자체가 소멸되는 겁니다. 그럼 둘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는 게 됩니다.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요 2항이 이제 좀 문제가 됩니다. 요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자, 원칙. 청약은 소멸한다. 실효. 청약이 없어지는 거예요. 네, 없어지는데 사고 연착 모델이라고 있습니다. 그게 없어지지 않나 보죠. 예외니까. 요게 이제 시험에 잘 나와요. 순서는 어떻게 되냐? 청약이 있고 승낙 기간을 정했는데 승낙 기간 안에 승낙을 못 받았으면 이 청약은 없어진다. 이 원칙인데 사고 연착, A가 이 승낙을 받지 못한 게 B가 승낙을 안 해서가 아니라 B가 정상적으로 승낙을 보냈어요. 보냈는데 이게 일주일이 아니라 뭐 2주 뒤에 도착했어. 일주일이 승낙 적격인데 일주일을 넘기는 순간 이 청약은 없어집니다. 실효. 그렇기 때문에 승낙이 오더라도 이 승낙은 청약이 없는 상태에서 온 거기 때문에 이 승낙으로 인해 합의의 효력은 발생하지 않아요. 끊어서 보셔야 됩니다. 청약 없는 승낙이 된 거예요. 없어진 건 없어진 겁니다. 법률효과를 하나하나 따져서 순서대로 요건이 됐는지를 보셔야 돼요. 계약은 체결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계약 성립을 배우고 있죠. 계약은 성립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원칙이에요. 원칙. 원칙을 알아야 예외를 알죠. 자, 그런데 요 답이 늦어진 게 B 입장에서는 제때 했는데 요 중간에 어떤 배달상 문제가 생긴 거예요. 배달상 문제. 그것을 사고 연착이라고 합니다. 그럼 B는 자, 일주일 안에 답조했는데 B는 받자마자 보냈어요. 답을. 그러면 일주일 안에 가고도 남아. 그럼 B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요건 계약이 체결됐구나. 채권 발생 이렇게 인지하고 있어요. 근데 A 입장에서는 도달 안 했으니까 이건 계약은 안 된 거야. 그래서 계약이 없다 생각하고 여기는 계약이 있다 생각하고 이렇게 차이가 발생했죠. 이 차이가 통상의 경우에는 A가 맞아요. A가 인지한 대로 이건 계약이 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사고 연착, 이 중간에 의사표시가 가는 과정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연착돼서 B는 계약이 체결됐다고 믿은 경우, 요때는 계약이 성립합니다. B가 인지한 대로 계약이 성립해요.
원칙 계약 성립 안 합니다. 이 지연해서 오면. 근데 예외, 이게 사고 연착인 경우 그때는 계약이 성립합니다. 다만 A가 여기 등기 우편물에 뭐 소인 찍힌 걸 보니까 아니 하루면 올 등기가 열흘이 걸렸네? 도장 찍힌 걸 보니까. 그럼 A 입장에서 아, B가 지금 계약 체결된 줄 알고 있겠구나. 그래갖고 A가 통지를 해줍니다. 요거 늦게 왔어요. 제가 늦게 받았어요. 라고 통지, 지연 통지를 하면 그때는 다시 원래대로 이 B가 인식한 걸 깨준 거죠. 원래대로 계약 성립이 안 됩니다. 그 A 입장에서는 받아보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냥 계약이 체결된 걸로 해서 그 계약의 효과를 누리면 돼요. 근데 뭐 그 사이에 딴 데 팔았거나 그 사이에 마음이 바뀌었거나 그래서 계약 체결이 안 된 걸로 하려면 이거 보니까 제때 발송하신 건 맞는데 연착됐어요. 이거 계약 체결 안 됐어요. 라고 통지를 하면 원래대로 갑니다. 원칙대로. 이거 사고 연착 시에 그런 거예요. 통상의 경우에는 이렇게 통지하고 뭐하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제때 안 오면 계약 성립이 안 된 겁니다. 근데 요 특수한 경우, 사고 연착의 경우만 계약이 체결된다. 원칙적으로. A 입장에서는 체결 안 되게 하려면 통지를 하면 된다. 승낙이 연착되었지만 계약이 체결되는 예외, 이 사고 연착 모델입니다. 이 사고 연착이라는 게 뭐 공식 용어가 아니에요. 그냥 이해하기 좋게 쓴 거니까 내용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사고 연착이란 승낙자가 충분한 시간을 두고 승낙을 발송했기 때문에 통상의 경우라면 승낙 적격 안에 도달하지만 어떤 이유인지 늦게 배달되어 넘긴 경우, 승낙자는 계약 체결로 인식하는데 청약자는 계약이 무산된 걸로 인식하고 있다. 계약 체결로 보고 우리 법이 선택한 거죠. 승낙이 연착된 걸 청약자가 승낙자에게 연착 통지를 하면 체결되지 않는 걸로 다시 정리하는 이런 예외를 두고 있습니다. 그게 요 2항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걸 배우고 나면 모든 청약 승낙에 다 이거인지 이렇게 눈을 뜨고 보시는데, 이거는 사고 연착이라는 비정상적인 상황에 국한된 얘기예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냥 청약이 실효됐기 때문에 계약 성립이 안 됩니다. 요즘은 뭐 이런 게 큰 의미는 없어요. 뭐 우편 배달 사고가 나는 경우가 거의 없고, 또 요즘 이메일로 많이 의사표시를 하니까 의미가 많이 퇴색돼 있는데, 계약 체결 시점, 즉 법률 효과가 나는 시점에 대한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는 좋은 공부 재료이긴 합니다. 자, 승낙의 재활용, 이것도 제가 지은 용어예요. 일반적으로 어디 쓰시면 안 되고, 왜 재활용이라고 했느냐, 지금 연착된 승낙, 그 다음에 변경된 승낙, 이거를 청약으로 다시 쓸 수가 있습니다.
A가 B한테 일주일 안에 답 줘. 답을 받았는데 일주일 지났어. 3일 초과. 그러면 연착됐으니까 이 청약은 실효하고 계약은 체결 안 됐죠. 기본 모델에서. 사고 연착에서는 이 경우에도 계약이 체결되죠. 그 경우 말고 기본형에서 이때는 청약 없는 승낙이 됐습니다. 그런데 A가 요 승낙을 청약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승낙을 하는 거예요. 다시. 그래서 연착된 승낙을 청약으로 보고 다시 승낙을 해서 이게 일치하면 계약이 체결된다. 어쨌거나 합의를 보면 되니까. 그 앞에 거는 합의가 안 된 거잖아요. 청약이 없어졌으니까. 그래서 얘는 승낙이 될 수 없지만 얘를 다시 청약으로 보는 거예요. 변경된 승낙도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내 노트북 10만 원에 사. 그랬더니 5만 원에 살게라고 승낙을 했다. 그러면 승낙이 아니죠. 똑같은 내용이어야 승낙이니까 승낙의 옷을 입고 있지만 승낙으로서의 효력은 없다. 그러면 계약은 무산된 거죠. 무산된 겁니다. 둘 다. 무산됐는데 5만 원 생각해보고 아 요거 오케이. 요걸 이제 승낙을 하는 겁니다. 변경된 승낙은 승낙으로서 효력은 없지만 원래 청약자가 이를 새로운 청약으로 보고 여기에 승낙을 해서 합의가 되면 계약이 성립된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재활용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B 입장에서는 변경된 승낙도 조심해야 돼요. 그냥 계약 안 할 생각으로 5만 원에 살게 이렇게 보냈는데 A가 냉큼 오케이 하면 계약이 체결돼 버리고 벗어날 수 없어요. 아, 나 그거 장난으로 한 거야. 안 됩니다. 못 벗어나요. 계약의 구속력은 무섭습니다. 앞에는 이제 계약이 체결됐냐 안 됐냐고, 지금 이제 됐으면 언제 됐느냐. 청약 승낙에 의한 계약 성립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사람이 서로 마주보고 있거나 전화를 하거나 그래 실시간으로 의사표시를 주고받는 상태다. 이거를 대화자라고 합니다. 대화자, 대화하는 상태. 요거는 합의 시점이 문제될 게 없죠. 오케이 하는 순간 합의가 되니까. 의사표시 발송 즉시 도달하기 때문에 그냥 원래대로 도달주의에 의해서 계약이 성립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이건 일반론에 따릅니다. 승낙이 상대방한테 도달했을 때. 그러나 이제 멀리 떨어져서 의사표시를 할 때 이 두 사람이 우편으로 주고받는 관계다. 그러면 이제 시차가 있죠. 청약을 했는데 이제 승낙을 하는데 일주일이 걸린다. 7일. 그러면 이제 발송시가 있고 도달시가 있잖아요. 언제 합의가 됐느냐. 요게 우리 민법이 되게 특이하게 규정하고 있어요. 원래는 도달했을 때 합의가 됐다고 봐야 되는데 요때는 이걸 이제 격지자라고 합니다. 떨어져 있는 사이 발송과 도달의 시차가 있는 이걸 이제 격지자라고 합니다. 이때는 요 발송 시점에 계약이 성립됐다고 봐요. 요거는 이제 민법이 바뀌면 개선해야 될 부분이라고 봅니다. 이럴 필요가 없거든요. 승낙의 통지를 발송한 때 성립한다. 이래갖고 의사표시 도달주의에 중대한 예외가 되죠. 민법에 꽂힌 법률행위, 법률행위에 꽂힌 계약에서 의사표시의 도달주의에 중대한 예외가 있다. 굉장히 특이하죠. 특이하다는 건 시험에 잘 나온다는 거죠. 제가 이거 독특하다라고 표현해놨죠. 독특합니다. 독특해.
이러한 독특한 몇 개의 예외가 우리 민법에 존재한다. 등장할 때마다 체크해 정리할 필요가 있다. 아까 체크해 정리해 드렸죠. 발하지 않으면 꼭 정리해 두세요. 그거는. 자, 요거를 이제 표현을 할 때 계약의 승낙이 승낙 적격 안에 도달하지 못한 경우를 해제 조건으로 하여 승낙 발송 시에 성립한다. 이제 무슨 말이냐면 승낙을 발송해서 도달하는데 시차가 있는 걸 격지자라고 했죠. 이 격지자 간의 계약 성립 시점은 승낙 발송 시다. 요때 계약이 성립합니다. 요때. 그런데 승낙 적격이 있잖아요. 그럼 요게 A한테 승낙 적격 안에 들어와야 일단 체결되는 거잖아요. 그럼 요때 체결됐다는데 승낙 적격 안에 도달 못했다. 그럼 다시 계약이 안 되는 거잖아요. 승낙 적격 안에 들어온다는 게 조건이잖아요. 그래서 도달주의를 취하면 그냥 깔끔한데 이게 희한하게 이 계약 성립에서 요 부분만 발송주의를 하다 보니까 복잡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 승낙 적격 안에 도달하지 못하는 걸 해제 조건. 그 해제 조건 뭐예요? 이미 법률 효과가 있는데 그 조건이 성취되면 그 법률 효과가 사라지는 걸 말하잖아요. 승낙 적격 안에 도달하지 못한 걸 해제 조건으로 해서 발송 시에 생긴다. 요 문장을 천천히 음미해 보세요. 조건 기한, 거기 조건의 법리와 지금 발송주의 법리가 합쳐진 문장입니다. 계약법에서는 이 계약 성립 시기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 격지자 간의 계약 체결 시점은 모든 계약 체결 형태의 기본형이기 때문에 요 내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계약이 성립했는지 확인하려면 승낙이 승낙기간 안에 청약자에게 도달했는지 보면 됩니다. 승낙 적격 안에 도달 못했으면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어요. 이 계약은 성립한 게 아니니까. 그런데 계약이 언제 성립했느냐, 그 성립 시점을 보려면 승낙 발송 시를 보면 돼요. 자, 청약, 청약에 의한 계약 성립, 교차 청약은 양 청약이 서로 도달된 때에 성립합니다. 청약 행동, 행동 시에 계약이 성립합니다. 내용은 읽어보시면 됩니다. 이해를 위해서 연습 문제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15번 A는 2019년 5월 1일에 B에게 B가 소유하고 있는 부산주택을 1억 원에 사고 싶은데 청약을 한다는 거네요. 만약 동의하면 제안서를 받은 후 일주일 이내에 회신해달라는 우편물을 발송했습니다. A가 B한테 너 부산집 나한테 1억 원에 팔아. 만약에 그렇게 할 것 같으면 일주일 안에 내가 받을 수 있게 답을 줘. 2019년 5월 1일 발송을 했으니까 일주일 이내 회신을 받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5월 1일 초일 불산입, 5월 1일 빼고 2일부터 일주일이면 언제죠? 8일 자정까지 도달하면 됩니다. 5월 8일 자정까지.
5월 1일 발송했기 때문에 우편물 발송했습니다. 그 우편물은 다음날 5월 2일 날 도달했어요. B는 고민 끝에 5월 9일 청약에 동의하는 내용 증명을 발송했고 이는 5월 10일 A에게 도달했다. 이 계약은 성립하였다. 이미 승낙 적격을 넘겼죠. 그래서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건 뭐 묻고 따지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자, 16번을 보세요. 이 16번이 사고연착에 대한 사례입니다. 자, 똑같이 발송했어요. 우편물은 다음 날인 5월 1일 도달했고 똑같습니다. B는 우편물을 받은 당일 5월 1일 당일날 바로 발송했어요. 2일날 받아서 2일날 보냈어. 그러면 5월 8일 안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죠. 근데 이게 5월 10일 날 도달했어요. 2일 날 보냈는데 5월 10일 일단 승낙 적격에 못 들어갔죠. 원칙적으로 계약 성립이 안 됐죠. 안 됐는데 지금 2일 날 발송했는데 10일 날 도달했다는 것은 사고 연착이 있었다는 거죠. 사고 연착. 이 시험 문제에서는 사고 연착이라는 점을 아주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누가 봐도 사고 연착으로 판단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게 사고 연착인가 아닌가? 이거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 경우 계약은 성립했다. 맞죠? 승낙적격 지나서 오긴 했지만 사고 연착이기 때문에 계약은 성립합니다. 사고 연착은 계약이 성립해요. 그래서 배우는 거예요. 만약에 성립하지 않게 하려면 A가 어떻게 해야 되죠? 연착 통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계약은 불성립한 걸로 처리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A가 연착 통지 안 했어요. 계약이 성립됐다. 그럼 이 계약이 성립한 날은 언제입니까? 계약 체결일 언제입니까? 뭐만 보면 돼요? B가 승낙을 발송한 날 2019년 5월 2일. 예, 요때 법률 효과가 딱 발생해서 5월 2일 전과 후의 세상이 완전 다른 겁니다. 시험 문제도 이 틀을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